직원들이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늦은 추위에 봄이 언제 오나 했는데 어느새 벚꽃이 피고 져버린 봄입니다.
사랑해.
사라진 사람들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아이들과 노는 시간은 직원 복지입니다. 고양이들은 잠을 자도 예쁘고 걸어다녀도 예쁩니다. 이제 일하러 가야겠습니다.
왜 아파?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모찌입니다.
음,
모찌라는 이름처럼 하얀 볼과 통통한 배가 매력인 친구입니다만 오늘 수술실로 가게 되었습니다.
음, 아파. 이거 헬스케 졌뿐네. 볼때기 멋지 멋진데 이거. 음, 아유 진짜 예쁘다. 우리 예삐 너무 예쁘네 멋지는.
오늘 모찌가 받는 수술은 위영양관 튜브 설치입니다. 모찌는 지금 지방간과 황달로 인해 입원 중이었습니다. 문제는 식욕부진이 심해서 전혀 먹지 않고 있어 위튜브를 장착하여 음식을 공급하게 하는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화기능은 있으나 식욕이 없으면 적절히 먹지 않아서 질병이 더 악화됩니다. 고양이의 간질환 또는 항암치료 후에 이렇게 영양관을 설치하는 시술을 합니다. 위, 식도, 비강 등 직접 입으로 먹이지 않는 다른 경로로 피딩 튜브를 설치합니다. 튜브를 설치하고 이렇게 주사기로 물과 유동식을 먹입니다. 가방, 쿠션, 담요 일, 담요 이, 추가로 담요 삼, 사, 크크크 보호자분의 애정이 듬뿍 담긴 이번 물품 목록이네요. 진짜 담요가 네 개나 있는지 보겠습니다.
콩아, 너 담요가 몇 개야? 이불이. <laughs> 콩아?
콩이는 이불 속에 쏙 들어가서 안 나오네요. 하하하.
멋지. 아이고 힘들어. 멋지. 어쩌고.
모찌는 위튜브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등에 보시면 튜브가 달려있습니다.
이고 토해가지고 밥도 못 먹고. 지금 모찌는 지금 식욕 부진이 너무 심해서 유튜브 했습니다.
아이고 몸소 일어나셔요?
응.
모찌가 스스로 먹지 않으면 간이 더 나빠지기 때문에 튜브로 먹입니다.
나가고 싶어? 응. 얘 나갈 수가 없어. 요걸로 밥 먹이고 물도 먹이고. 그래도 먹고 조금 힘이 났습니다. 응. 아휴, 진짜. 이거 귀여운 거 간지러워. 긁어줘야지. 긁어줘, 긁어줘, 긁어줘. 긁어줘.
응. 모찌, 빨리 낫자. 진짜 예쁘다, 우리 모찌는. 응? 정말. 밥 먹고 있습니까? 으이차. 밥 먹고 있어요? 응? 응. 밥 먹고 여기 봐봐. 에휴.
간질환으로 장기간 입원 치료를 해야 합니다만 그래도 튜브 설치 후에는 좀 더 표정도 명랑해지고 혈액 검사 수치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많이 좋아졌어? 아유, 모찌 볼때기 어디 갔어? 응? 뭐?
짜잔! 보시다시피 이제 스스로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
응? 아이고.
입원 치료는 아직 더 해야 합니다만 모찌가 어서 나와서 집에 가서 가족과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백설기, 설기입니다.
설기 안녕? 응. 어이구, 설기 안녕? 응.
사실 저는 지금 처음 보는데 전혀 낯가림이 없네요.
음, 우리 설기도 빼빼 말랐네.
엠비티아이 E형인가 봅니다. 아주 귀한 성격의 고양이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친구도 많이 마르고 약한 상태입니다.
응? 왜 이렇게 날씬해졌어? 응? 응. 어디가 아팠어, 어디가?
이 친구는 소화 기능도 약해서 위튜브가 아닌 정맥혈관으로 영양 수액 처치를 받고 있습니다.
응.
설아, 어서 좋아져서 다시 토실토실해져라.